이십이 년 유월, 어제가 현충일이었으니까 칠 일이죠, 칠 일. 어, 원래 오늘 일찍 들어가려고 했는데, 아, 본스 과외더라고, 과외. 본스 과외 선생님 저기 계시면 꼼짝마 되거든요. 집에서 조용하게 있어야 돼서. 원래 컨디션이 좀 안 좋고 그래서 일찍 들어가려고 하다가 원래 칼슘을 주기로 계획을 급 이렇게 한 날이라 그냥 찍어 봅니다. 질문들. 물 줬는데요, 분갈이 했는데요, 칼슘 줘야 돼요? 말아야 돼요? 어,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전에 초창기 초기에도 말씀드렸지만 관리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, 관리 관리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 없어도 돼요. 충분히 키우실 수 있고, 하지만 어, 칼슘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뭐 고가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이제 물 주는 날 물 대신 물만큼 이렇게 제가 하랬잖아요. 잘 활용하시면 세포벽이 단단해져서, 다육이가 병이 많잖아요. 병이 그 세상 원래 쉬운 게 다육이라고 낚였다가 어, 물도 한 달에 한 번만 주면 되고 몇 개월 안 줘도 되고 영양이 없이도 잘 자란다. 그래 낚였다가 어 이씨 이거 키워보니까 뭐 병이란 병은 다 있고 뭐 이거 웃자라고 뭐 많죠. 어. 그래서 그런 거를 와, 최소한 완화시켜주는 제일 쉬운 방법, 세포벽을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조직을 치밀하게 하면 병해, 그러니까 병해가 있고 충해, 말 그대로 뭐 세균성 질환, 곰팡이성 질환 그런 거를 최대한 예방을 해주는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어 약간 재배력에서 칼슘 십이는 권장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근데 아유 나, 나 다 필요 없어. 아이 그럼 안 하시면 되지. 하지만 과학적인 사실입니다. 칼슘이 식물에 도움이 되는 건 노화도 방지도 되고, 제가 그 전에 영상 보시면 뭐 자세히 해놨으니까, 오늘은 뭐 저기 아무튼 집에 가기 싫어 가지고 어 그 영상 찍는 거라, 어 물 주는 날 물 대신 물만큼 항상 물어보시면, 내 물을 되게 많이 줬어 그러면 잎에만 치세요. 가볍게. 물이 부족한데? 그러면 물 대신 주시면 돼. 잎하고 뿌리 똑같이. 근데 나 물도 줘야 되는데요. 물도 주고 칼슘도 주고. 그냥 물이잖아, 물. 이게 뭐 물인데. 천대일 희석했잖아요. 물이잖아, 물. 그러니까 물 주듯이 흠뻑 주시면 돼. 아, 이거 뭐 많이 주면은 약, 어, 맨날 자주 주면은 내가 할 말이 없겠는데, 사실은 칼슘도 좀 자주 주시면 사실 좋은데, 아, 이것도 해야 돼, 저거 해야 되고 좀 귀차니즘을 탈피하자고 하는 그 취미생활에서 너무 자주 하실 필요는 없고, 저는 가끔만 일주일이나 십 일 간격 연타석으로 한 두 번, 세 번 할 때도 있어요. 그 상황에 따라서, 상황에 따라서. 근데 가끔씩 그냥 물 대신에 이렇게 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 꼼꼼히 물, 어, 얘네는 뭐 엊그저께 물도 줬어. 지금 덴섬도 탱탱하거든요. 덴섬은 제가 엊그저께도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잎을 전체적으로 파랗게 만들려고 했죠. 그래서 지금 낮은 분에 분재분에 얘 영양이 뭐가 있겠어. 분갈이를 꾸준히 자주 해주시면 모르는데 요 분에 뭐가 먹겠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좀 이제 불안하게 하시는 분들이, 야, 영양제 주면 안 된다는데? 아니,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. 말이 되는 소리에. 너무 자주 주거나 어, 목적에 맞지 않게 그렇게 줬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. 아니, 세상에 영양이 주, 좋았고 나쁜 게 어디 뭐가 있어요. 그 이게 주시면 지금 빠져내려가잖아. 밑으로 용털이 돼, 용탈되잖아. 용탈. 하루 종일 줘도 얘가 흡수하는 건, 어, 제한적이란 말이에요. 아무튼 애닙, 지금 애닙 십칠, 애닙 십칠은 애닙 엠지보다 어, 칼슘량이 좀 더 많아서 제가 요맘때 뜨거울 달에, 그러니까 뜨거운 날 대비할 때는 요맘때 애닙 십칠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좀 더 더 치밀해지라고. 그리고 덴섬도 요렇게 지금 좀 제가 좀 이게 워낙 낮은 분이라 골고루 주고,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나? 보이시나? 요렇게 보이는구나. 요거, 요거 좀 최대한 흠뻑 뿌리. 상당히 낮은 덴섬이죠. 이렇게. 물론 이런 것도 뭐 요령은 있습니다. 언더는 요령. 이, 이게 지금 어떤 높이라고 해야 되지? 저기 그 단무지 그릇? 아닌데. 짜장면집 가면은 아닌데, 그 단무지 춘장 그릇? 한 일, 높이가 한 일, 실제로 흙이 들어가는 게 일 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아. 얘가 뭘 먹겠어요. 그리고 충분히 줘야지. 충분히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뭐 없나? 이렇게 하고 창, 창 같은 거 말씀드릴까? 두들이랑 이렇게 보면 좀 보이실라나? 이렇게 보면 보이시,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하면 좀 보이실라나? 어쩔라나? 이게 저번에도 손으로 들면서 동시에 했더니 아우 안 돼. 이게 두 가지를 여러 개 뭐 설명도 하고 막 뭐 하려니까 이게 안 되대요. 그 다음에 좀 조심스러운 게 마이크 줄이 지금 이것도 씨, 또 이것도 장비빨 해야 되나, 무선으로 가야 되나, 어찌 해야 되나. 마이크 줄 때문에 조심스러워. 이동할 때 막 쳐버리니까 다 걸리고. 그래도 지금 아가보이데스 이것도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화면이 나오나?
나오는구나. 되게 탱탱해요. 최근에 분갈이를 했고, 저 분갈이 계속해요. 최근에 분갈이를 했고, 이게 저기 그거 예전에 그 짝퉁 얘기 나왔을 때 한 거 가이아. 되게 탱탱하니까 이럴 경우에 이제 깡깡, 제가 이제 탄력 강도라고 말씀드릴 때 이게 십, 십 이상이야, 빵빵해. 그럴 때는 그냥 가볍게 주시면 돼. 찜찜하면 가볍게. 칼슘은 이 퍼센트 흡수가 사실 더 많이 돼요. 뿌리부터 올라가는 것보다. 우리가 또 물을 자주 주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잎에다가 충분히 주시고, 뭐 나는 좀 말랑말랑하다 그러면, 말랑말랑한 게 없네. 말랑말랑하다 그러면 그냥 뿌리까지 흠뻑 적셔주면 되고. 날씨가 최근 들어서 막 되게 좀 그 싸늘했잖아요. 그래서 요즘 같은 시즌이 약치기나 뭐 하기가 좋아. 식물한테 좀 데미지가 좀 없어. 두두리, 파키피덤. 영상에는 작게 보이는데 이게 상당히 큰 대품이에요. 뒤에는 도감마리아 군생 하고, 여기 보이나? 아이고, 좀 안 잘리네. 여기는 금땡이. 금땡이는 조금 있다가 제가 하고, 그 다음에 분갈이 한 거 줘도 돼요? 줘도 돼요. 저희 거는 그래요. 다른 건 모르겠어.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희 거는 돼. 너무 막 뭐 특별하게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. 여기 뭐 이게 뭐 완벽하고 뭐 그런 것도 아니지만 되게 뭐 뭐라 해야 되나, 불안하고 그런 것도 절대 아니에요. 사람들이 하도 태워 먹으니까 거기에서 뭐 저기 한 거지. 그래서 제가 천대 일로 희석한 거는 그렇게 뭐 태워 먹거나 그런 비율도 아니에요, 사실은. 사실은. 그러니까 일, 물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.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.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이 앞뒤로 주시면 더 좋고요. 안개 분사로 해서 아, 나는 이제 조금 불안한데 그러면 가볍게 좀 적셔만 주시면 되고. 저는 이걸 거의 십 년이 넘어서 어, 이거를 잘 활용하면 좋은지도 알고 훨씬 도움이 되니까, 그 다음 이상이 없다는 걸 아니까, 이제 이러다가 흠뻑 주고 이제 물으면 아이 저것이 칼슘 줘가지고 뭐 주고, 그게 아니라니까. 얘네는 뭐가 죄가 있어. 이게 준다고 그 다음날 며칠 뒤에 물으면 이 칼슘 탓이야, 말이 안 되지. 뭐 독이 들어있나? 어, 원래 이제 식물 자체에서 품고 있던 애들이 뽑아 올라온다고 했죠. 뿌리 그 수관 타고 이동을 하니까 그런 거지. 어, 뭐 이거를 해서 뭐 많이 줬다, 뭐 이거 계속 제가 주잖아 지금. 비싼 거 상관없다니까. 집에서 이제 핸드형으로 이렇게 하실 때는 집에서 골고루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. 아무튼 계속 반복해요. 물 주는 날 물 대신 물만큼. 얘도 지금 여기가 영상이 잘리지. 얘도 어제, 어제 분갈이 한 거예요. 어제. 어제 분갈이 한 거고, 어제 분갈이 한 거 뿌리까지 그냥 적셔줍니다. 얘도 어제냐 했나 오늘 했나 분갈이 한 거고. 그리고 날씨가 아직은 그렇게 막 부담이 되는 날씨가 아니라서 얘네는 엊그저께 한 삼 일, 오 일 됐나?
그래서 좀 꼼꼼하게 해줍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 계획은 집에 일찍 가려다가 그냥 칼슘 저기 하고 이걸 이어서 리톱스를 영상을 분갈이를 커팅한 거 사람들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, 제가 무식하게 분갈이를 하는 게 소문이 났나, 무식한 게 아니라 정상인데 궁금하신가 봐. 영상을 찍을 수 있나. 근데 칼슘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주고, 아, 그전에는 제가 그 큰 통에다가 고래통이라는 거, 아니 빨간 고무다리에다가 칼슘을 터서 물 주듯이 흠뻑 줬잖아요. 근데 지금 시즌이 물을 주도 흠뻑 줘도 되지만 대부분 탱탱하고 아무래도 고온으로 온도가 조금씩 상승을 하니까 어 그냥 가볍게 주려고 한 거예요. 가볍게. 저한테는 이게 가볍게야. 저한테는 이렇게 주는 게 상당히 가볍게 주는 거예요. 가볍게. 여러분들한테는 저씨 뭐 이렇게 흠뻑 줘 이렇게 하지만, 뭐든지 물이나 뭐나 한번 줄 때는 확실하게 주는 게 흡수하는 것도 좋고 노폐물도 제거되고, 아무튼 지금은 제가 가볍게 하는 거고요. 가볍게. 만약에 한여름에 친다, 뭐 한여름에는 제가 뭐 추천은 드리진 않지만 한여름이다, 뭐 한 내가 나는 내가 공부를 해봤는데 나는 칠월 팔월에 해야 되겠다 그러면 뜨거울 때 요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딱 봤더니 중간에 카톡이 왔나 전화가 왔나 모르겠는데 이 영상이 중간에 끊기네요. 아, 씨. 어허, 참말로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네. 가끔 가볍게 치는 거 저기랬나? 중복이 되나? 그런가? 뜨거울 때 치는 거 가볍게 치라고 그랬나 내가? 어허, 참 흐름이 다 끊겼습니다. 뭔 얘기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음, 엔에이빌치를 사용했고 칼슘 비율이 많은 거, 그 다음에 어, 지난 영상 많으니까 보시고, 어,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를 탔고, 물 주는 날 물 대신 물만큼 분갈이한 것도 그냥 주고, 뭐 이래전에 다 줍니다. 모든 식물을 그렇게 줬고, 물론 이제 차광하시면 더 좋죠. 흐린 날 하시면 더, 흐린 날도 이게 그 흐린 날 하라니까 장마 계속 질 때 찜찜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보다는 그래도 그 중에서도 온도가 좀 서른하나 하시는 게 좋아요. 어차피 얘도 물이잖아, 물. 그런 게 좋고, 너무 막 저기 어, 또 하나 이제, 아, 나 이거 안 했는데, 아이 괜찮아, 그런 게 어디서 세상에. 어, 홍삼 안 먹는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. 그죠? 그러니까 관리를 한다는 면에서는 어, 최소 비용으로 아주 힘들이지 않은 그런 면에서는 하시면 좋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, 뭐 안 해도 죽는다 그런 게 어딨어. 하지만 과학적인 뭐 식물 생리 이론도 마찬가지고 다 부합되는 거라 가끔씩은 하시면 좋아요.
연타로 하는 거 한다고 말씀은 아까 그, 그 내용이 있나? 연속적으로 저는 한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, 세 번 할 때도 있어요. 가끔. 아, 이게 식물이 지금 얘는 칼슘이 본격적으로 좀 필요하다. 잎 상태가 그렇다. 날씨도 좀 괜찮다. 그럴 때도 있어요. 뭐 이렇게 뭐 성장기 뭐 제가 뭐 두 번 뭐 성장기에 뭐 이, 삼 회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 편의상하고 또 다음에 너무 이제 어 무리하게 하지 말라는 쪽으로 해놓은, 해놓은 건데, 상황에 따라서 내가 숙달이 되면, 아, 이 상황에서는 내가 칼슘 공부도 해보니까 뭐 연속으로 한 오 일이나 칠 일 간격으로 두세 번 한번 해도 좋겠다, 그렇게 하셔도 돼요. 아무튼 그런 거라 잘 한번 활용해 보시고, 궁금하시면 카페라든가 글 남겨주세요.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. 오늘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